갸루 참 예쁘다. 와, 혹시 뱀파이어세요?
또 사람인데
스타일 너무 멋지셔서 그런데 혹시 가방 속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많이 더러운데 괜찮으세요? 신촌 살고 있는 스물세 살 옐이라고 합니다. 홍대 아트마타라는 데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니, 이 화장을 하는데 대체 얼마나 걸려요?
각 잡고 하면 삼십 분?
본인의 추구미가 궁금해요.
일본 갸루 그런 느낌 좋아해요. 그런 쪽으로 패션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갸루족이시군요. 갸루 참 예쁘다.
근데 너무 더운데 담배 한 대만 피고 해도 돼요. 진짜 더워서 그런데.
우와, 아니 지금 벨트 끼워 놓으셨던 거예요?
네, 이게 벨트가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되고는 하죠.
아,
벨트에 끼워서 쓰도록 하세요. 힙합입니다.
오늘 렌즈 끼셨나요?
홍대 렌즈베리에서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화장하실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위.
또 아이라인
그럼 이제 가방 속에 있는 물건 하나씩 소개 부탁드려요.
테무에서 산 건데 달려있는 거 많이 없고 작고 임팩트 있는 걸 찾다 보니까 클리오 이십일 호 여름에 모공 부각이 안 돼서 참 좋아요. 쓰리씨였나? 매트한 걸 좋아해서 쓰고 있어요.
아, 어디?
키스미 하나는 브라운이고 하나는 블랙.
A라인 하나 얼마 만에 다 쓰세요?
한 이 주 펴서 그릴 때마다 점점 없어져요.
내 가방 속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테토녀의 상징?